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해볼게요. 자, 필자의 주장, 협력에 대한 부모의 태도에 대한 글인데 In authoritarian and uh, totalitarian 그 environment, 권위주의적이고도 전체주의적인 환경, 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 이제 강압적이고 뭐 이제 하나로 다 하는 그러한 어, 권위주의적이고 전체주의적인 환경에서 cooperation, 협력은 means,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느냐? doing, 하는 걸 의미해요. 뭘 하는 걸 의미하죠? What one is told. 그러니까 하라고 말을 들은 거 있죠. 그러니까 하라고. 그러니까 시킨 것, 시킨 걸 얘기하는 거야. 하라고 그 누군가가 is told, 말을 들었어. 말을 들은 것. 그것을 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거 오른쪽 해석에서 뭐라고 했냐면 시키는 것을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했어요. 그거 하는 걸 의미합니다. In our increasingly democratic social atmosphere, 그 점점 우리의 민주적인 사회 분위기 안에서 cooperation, 협력은 means, 의미합니다. 뭘 의미해요? Working together, 함께 일을 하는 걸 의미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 meet the demands of its situation, 아, of the of the situation. 그 상황의 요구를 부합하기 위해서 함께 working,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삼 번 parents, 부모들은 need to learn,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뭘 배울 필요가 있죠? How to stimulate cooperation 까지가 목적어 들어가겠죠? 의문사 to 부정사가 문장 안에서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협력을 자극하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협력을 부모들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자녀들에게 이제 협력을 자극하는 걸 얘기하겠죠. 자, demanding부터 여기까지 동명사 주어 들어갑니다. Demanding cooperation, 협력을 요구하는 것. By saying such things as you do it or else. 네가 그거 해 or else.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말을 통해서 라고 말을 함으로써 협력을 요구하는 것. 그것은 is a sure way. 확실한 방법이에요. 어떤 확실한 방법이에요? Of setting up a power contest. 힘 겨루기를 유발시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컴마 찍고 which, 그리고 그것은, 이 which가 받아주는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를 얘기합니다. 야, 너 그거 해. 그거 안 하면 이라고 말하는 거가 힘겨루기를 유발한대. 누구와 누구 사이에 힘겨루기겠어? 부모와 자녀 사이에 아, 힘겨루기겠죠? 아무튼 그거가 can lead to, 뭐뭇을 유발할 수 있어요. Situations of revenge by both parents and child. 그 부모와 아이 둘 다에 의해서 보복의 상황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에게 너 이거 해. 안 하면은 이거 할 거야. 라고 협박조로 해가지고 협력을 요구하는 거가 좋다는 거예요? 안 좋다는 거예요? 좋지가 않다는 거죠. 그건 오히려 자녀들에게 반발심만을 유발하게 만든다.
오 번. It is far easier and more productive to win cooperation than demand it. 자, 그것을 요구하기보다 win cooperation, 협력을 얻어내는 겁니다. 협력을 얻어내는 것이, 협력을 얻어내는 것이 훨씬, 여기서 far는 뒤에 있는 비교급 꾸며주는 비교급 강조부사 far입니다. 훨씬 더 easier, 쉽고 and more productive, 더 생산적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협력을 요구하기보다는 협력을 아이들에게 요청을 하는 거, 요구가 아니라 요청을 해가지고 얻어내는 거, 그게 더 쉽고 더 생산적이라는 거예요. It 가주어 진주어 썼고요. 자, 육 번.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네, 뭐라고 믿어요? That부터 목적어 들어가죠. 야, 이게 어디부터 어디까지 들어가는 겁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는 건데 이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죠. 음. 자, 내가 믿어요. That having, 자, 동명사 주어 들어갑니다. 근데 동명사 주어가 총 이제 세 개가 들어가, 아, 네 개가 들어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Having individual special time, 각자의 특별한 시간을 가지는 거. Having a family council, 그리고 가족 회의를 하는 거. 그리고 implementing listening skill, 청취 기술을 실행하는 거. And 그리고 showing respect and different, uh, deference for the child, 그 아이에게 존경과 존중을 보여주는 것. 이러한 것들이 are always 모든 방법이 될 수가 있다. 어떤 방법이요? For parents, 부모님이 to win cooperation and achieve family harmony, 그 협력을 얻어내고 and achieve family harmony, 그 가족의 화합을 achieve, 달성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이다 라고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 그 가족 구성원 각자가 개인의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어떠한 결정을 해야 될 문제가 있으면 부모님이 독단적으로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가족 회의를 열고 그 다음에 아이들의 말을 잘 들어줄 수 있는 청취 기술을 실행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도 존경과 존중을 보여주는 그러한 태도를 보여준다면 아이들로부터 혹은 가족 구성원으로부터 협력을 얻어낼 수 있고 가족의 화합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다음 칠 번. Parents, 부모. 어떤 부모요? Who win children's cooperation. 그 아이들의 협력을 얻어내는 바로 그 부모들은요. Are light years ahead of. 뭐뭐보다 훨씬 더 앞서 있는 겁니다. 자, 누구보다 앞서 있는 거냐? Parents, 부모들보다 훨씬 더 앞서 있는 겁니다. 어떤 부모요? Who are stuck in the demanding mode. 그 강요하는 방식에 be stuck in, 갇혀 있는 그 부모들보다도 훨씬 더 앞선 부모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협력을 강요하지 말고 뭐 해라? 협력을 아이들로부터 구해라. 어, 요청을 해라. 라는 글이었었죠. 뭐 그렇게 어려운 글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이제 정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부모는 자녀에게 협력을 강요하기보다 협력을 얻어내야 된다. 답 일 번이죠. 자녀에게 협력을 강요하기보다 협력을 얻어내야 된다. 방금 전까지 계속 이 얘기를 봤었죠? 음, 답은 일 번입니다.